자, 볼게요. Remember, 기억해라. 명령문이야, 명령문. The dwarves, 난장이들, dwarf의 복수 형태 dwarves were the ones, 바로 걔네들이었다. Who saved Snow White. 맞지? Snow White, 백설공주를 구해줬잖아. When she was down, 그 여자가 쓰러졌을 때. 뭐 그냥 옛날 얘기인가? 아닌데 이게 빈칸 추론 문제인데 뭐 이렇게 쉽- 쉽게 나오진 않겠지. 그치? 일단 볼게. 명령문으로 시작을 했고요. Remember that, 뭐 that이 생략된 거나 마찬가지야. Remember that the dwarves, dwarf, dwarf 복수 형태가 dwarves, F로 끝나는 애들은 ves 이렇게 끝나잖아. Dwarf가 이제 반지의 제왕에도 나오나? 어쨌든 the dwarves were the ones, 바로 걔네들이다. Who saved Snow White를 구했던 애들이다. 여기는 that이 생략됐다고 뭐 그렇게 취급하시고요. 백설공주 Snow White, 설백이구나. 설백. 아, <laughs> 그렇네. 여기는 설이고 여기가 백이네. 뒤집어서 했네. 설백공주. 아, 이상하구나. 그래서 백설공주라고 했나봐. 됐지? When she was down, 쓰러졌을 때, 누워있었을 때, 뭐 독사가 먹고 쓰러졌, 쓰러졌잖아 그때. <coughs> And it wasn't her pretty face that, 아, 이거 that 강조. 이때 강조, 이때 강조. It was not 어, that, that도 생략 가능해. 답은 that이야. 그러면 not her pretty face won their loyalty. 그것은 음, 이쁜 얼굴이 아니었다. 그냥 네, 이렇게 할게. 그것은 그녀의 이쁜 얼굴이 아니었다. 뭐 한 것은 that won their loyalty. 그들의 충성심을 얻은 것은 이쁜 얼굴 때문이 아니었다. 이때 여기다가 because of 써도 돼. 음, 됐지? It wasn't because of her pretty face that won. 그지? 원래는 이게 맞지 않나? 어, that won, 얻었다. 획득. 이기다라고 하지 마. 획득. Obtain. Gained 이렇게 쓰는 거야. 획득이야, 획득. Win이 획득의 뜻도 있어. Loyalty는 충성심이고 단어 외우고. 충성스러운 강아지, loyal dogs, dogs are loyal 이렇게 많이 쓰잖아. 충성심 알아야 돼. But it was her hard work. 그 여자의 그 여자가 열심히 일했기 때문이다. 음, 그 난장이 집 들어가서 처음에 배고파가지고 막 먹었는데 청소도 해놓고 막 빨래도 해놓고 설거지도 해놓고 다 해놨잖아. 그것 때문에 충성심 얻었다고. 예뻐서 얼굴 뭐 외모 외모가 중요한 게 아니다. 이게 주제야 그럼? 앞에는 not A but B 구문하고 똑같이 쓴 거야. Not but 이렇게 쓴 거야. Not A but B. 얼굴이 예뻐서 그런 게 아니라 열심히 일해서 충성심을 얻은 거다. 뭐야? She didn't groan and moan about working. Groan 이거 끙끙거리다, 낑낑거리다, moan 신음소리 내다 뭐 이런 뜻인데 Groan은 약간 불평, 투덜 투덜이야, 투덜. 투덜거리며 끙끙거리지 않았다. 일하는 거에 대해서. 그래서 housekeeper로서 일하는 거에 대해서. Housekeeper 가정 가정부 가정부라고 하냐? 뭐라고 하냐? 응. 가사도우미 뭐 이런 느낌으로 쓰는 거지. 집안일 많이 했잖아. Even though she was born a princess. 아, 그렇지. 원래 그렇지. 공주님 출 공주님으로 태어났잖아. 어. 근데 애들이 물어봐. She was born as as를 왜 안 써요? 안 써도 돼. 아, 촌스럽게 as 쓰지 마. As를 써야 된다는 생각을 많이 할 것 같아, 니네들이. 근데 쓰지 마. 왜? 촌스러워. 쓰면 더 촌스러우니까 쓰지 마, 쓰지 마. 대체 쓰지 마, 그냥. I am a born teacher. 어, 난 타고난 선생님이라고 할 때도 he is a born teacher 이렇게 쓴단 말이야. 얘들 봐봐. He is a born 어, born 어, he, he's born a teacher. 음. He's a natural teacher. 이렇게 he's a natural teacher. 타고난 선생이다라고 할 때도 참 뭐 잘 a natural singer 이런 식으로 쓸 때 타고났다, 타고났어. 천, 선천적인 재능을 가지고 있다 이럴 때 쓰는 말이야, 이게. 근데 he is born a singer 이렇게 쓴단 말이야. 그냥 써, 그냥 써. He was born. 그 다음에 as를 안 쓴다고. 그냥 he, he was born a singer. 느낌 오지? 해석은 잘 되지, 그지? 해석은 잘 되지? 그냥 태어났다. 가수로 태어났다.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노래 겁나 잘했다 뭐 이런 뜻이야. 됐지? 자, 됐고 she did work cheerfully and made herself indispensable to the dwarves. She did her work cheerfully. 열심히 일했다. 아, 그냥 cheerfully 좀 이상한데 그냥 열심히 일했다가 더 좋은데. She did her work hard. 열심히 일했다. And made herself 자기 자신을 어떻게 만들었다. Indispensable. 단어 모르면 끝장이지. 필수 불가결. 음, 필수적인. 없으면 안 되는. 한국말이 좀 어려워. 필수 불가결이라고 해. 그냥 필수적이냐, essential, essential. 어. 없으면 안 되는, 됐죠? Indispensable. 됐죠? To the dwarves. 왜? 아, 빨래 해주고 밥 해주고 다 해주잖아. 필수 불가결이지. 음, 됐죠? 그런 존재로 만들었다. 그러니까 그 백설공주를 살려야 되는 거, 백설공주가 독사가 먹고 쓰러졌을 때 아니야, 빨리 살려 살려 살려야 돼. 왜? 야, 우리 빨래 해주고 <laughs> 밥 해주고 청소해주고 살려야지 그럼. 음. <coughs> And that is what you need to do.
자, 비유법이지. analogy지, analogy. 네가 해야 될 거다. 네 직장에서. 어. 네 직장에서 너를 필수적인 인간으로 만들어. 네가 없으면 회사가 안 굴러가. 그럼 너를 잘라, 못 잘라? 너 못 자르지. 네가 없으면 회사가 안 돌아간다고. 그러면 너는 명예퇴직 같은 거 걱정할 필요가 없지. 왜? 잘라봐, 잘라봐. 나, 야, 나 자르면 회사 망하거든. 나 한번 잘라봐. 이렇게 되는 거야. 막 연봉도 올려달라 그래. 왜? 어, 올려줘야 된다니까. 연봉 안 올려주면 나 나갈 건데. 네가 나가면 회사가 망한다고. 그런 존재로 만들어. 음. Never make the mistake of thinking that. 이렇게 생각하는 실수하지 말아라. Only higher ups can help you. 높은 사람들만이 널 도울 수 있다? 맞는데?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 너의 직장 상사들만이 널 도울 수 있다는 생각, 그건 착각이다. 실수도 하지 말아라. Winning the respect of your peers. 아, 아 이제 이해가 되네. 처음에 뭔 소린가 했는데. 이게 주제문이네. 네 동료들의, 아, 그래서 loyalty가 나왔구나. 충성심. 아, 네 동료들의 respect를 얻는 것. 동명사 주어로 썼겠지? 어, 동명사 주어 맞아. 이렇게 묶고 그럼 대시 대시 들어간 부분을 생략하면 돼. 그럼 그 뒤에 이제 is가 나오잖아. 그지? 너의 동료들의, 아, peers는 알아야지. 직장 동료라고 많이 해. 직장 동료. Colleagues, 직장 동료들의 respect를 얻는 것은 and even coworkers who are lower in the company hierarchy에서 더 낮은 사람, 그러니까 부하지, 부하. Hierarchy가 직급이야. 그 높고 낮음을 hierarchy라고 해. 계급. Rank라고 해도 돼. 클래스나 rank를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낮은 사람, 직급이 낮은 사람. 그러니까 부하 직원에도 존경을 얻어. 이것은 is always worthwhile. 값어치가 있다. 이게 굉장히 주제네. 높은 사람한테만. 아, 그래서 충성심이란 말을 썼구나. 충성심은 그지 그지. 아, 아래 있는 사람, 위에 있는 사람. 아, 그래서 저, 저 단어 썼구나. If you are having difficulty with, 문제가 있다면 with your immediate boss. 바로 위에 상사니까 뭐지? 직속 상사라고. 이걸 직속 상사. 직속 상사와 문제가 있다면 a human resources manager와 문제가 있다면 이거 인사과, 인사과. 인사 담당자, 인사과 과장님 or senior boss와 되게 높은, senior가 직급 높은이야. 직급이 높은. 그래서 노인이라고 하지 말고, 아니, <laughs> senior는 원래 나이가 많다는 뜻인데 회사에서는 직급이 높다의 뜻이야. 음, 높은 직급의, 직급이 높은. 상황 따라 다 달라져. 보스. 어, 뭐 어쨌든 문제가 있, 어, if you're 어?
문제가 있다면 이렇게 썼구나. 직, 바로 위에 직장 상사 문제가 있다면 인사과 직원과 높은 회장님은 will often consider 간주할 거다. What others say about you. 음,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말하는지. 아, 자꾸 물어본다고. 야, 김 과장 뭐, 뭐 문제 있다며? 야, 너는 김 과장 어떻게 생각해? 아, 존경할 만한 사람이야? 그래? 알았어. 너는 김 과장 어떻게 생각해? 아, 쓰레기라고? 어, 알았어. 자를게. 뭐 이렇게. 아, 그 얘기구나. 평판이 중요하다. 평판, 평판. Reputation이 중요하다고. Blank 나오고 can be important in saving your situation. 음, 너의 상황을 살려내는데 중요하다. 뭐 직급을 뭐 안 잘리는데 회사 안 잘리는데 중요하다. 뭐가? 뭐가? 이 번이 답안. 아, 이건 좀 문제가 너무 쉽다. 네 동료들이 너한테 대해서 좋은 말을 해줄 거 아니야. 그지? 뭐 존경하다고 뭐 그런 얘기 나왔었잖아. 그지 그지? 이거야. 동료들로부터 존경심을 얻는 것은 네 일자리를 지키는데 되게 중요하다. 어. 됐지 됐지? 응. 근데 이거 단어가 좀 많이 나왔어 지금. 어, 선택지 단어 해줘. Critical attitude 비판적 태도 이런 거 왜 나와? 비판. 단어 다 알아야지. Attitude 단어 쉽지? 태도. Ambiguous goals 애매모호한 unclear 명확하지 않은 목표. 축구에서 골을 넣는 게 목표잖아. 목표라고 할 때 goal 아니면 뭐 objective 이런 단어도 많이 써. 어, 선생님 objective 객관적인 이런 얘기 하지 말고 뭐 objective 명사로 명사로 무슨 뜻이 있다. 명사로 목표 단어 좀 외워. 단어를 외워야지 뭘. 골이 목표고 objective도 목표고 음. 둘 다 목표야 목표. Purpose는 목적이니까 좀 느낌이 다르고 peer가 동료인 건 알았고 higher level mentor 멘토 알지? 멘토 정신적인 스승 뭐 이런 거 스승님 스승 사부 사부님 음. 아, 선생이라 해도 되고 멘토. Accurate 정확한 기록 뭐 이게 왜 나와? 정확한 accurate 정확한 precise 단어 좀 외워. 정확한 기록이 왜 나와? 단어가 좋은 게 뭐가 나왔냐? Dwarfs dwarf란 단어도 알면 좋아요. 당연히 알아야 될 단어고. Snow White 아 이런 거 좀 알자. 백설공주 이거 알아야지. 동, 동화에 나오는 거 있잖아. 그런 것도 영어로 좀 알아야 돼. Loyalty 어 loyal 음, loyal dogs his loyal dog 그러면 원래 강아지가 주인에게 충성하잖아. 그래서 충성스러운 강아지들 뭐 셰퍼드 이런 강아지 있잖아. 치와와는 충성심 아 걔도 있겠다. Indispensable 와 indispensable 없어도 되는 없으면 안 되는 in이 붙어 있잖아. 어, dispensable은 없어도 된다는 뜻이야. 근데 indispensable은 없으면 안 된다. 이거 너무 중요한 단어다. 아 그냥 외우자. Indispensable.
음, 그러면은 oxygen is indispensable 이렇게 쓸 수 있지. 음, 예를 들어서 음, oxygen is indispensable for our survival. 맞잖아. 산소가 필수 불가결이지. 음, 없으면 죽지. Indispensable for our survival. 생존을 위해서는 필수다. Oxygen은 아무 water 이렇게 써도 되고. Essential 써도 돼. Essential 필수적인 essential 써도 돼. 같은 말이지 뭐. 필수적인 essential이야. 저 단어는 너무 중요해서. 근데 문제 자체는 좀 쉬워. 아, hierarchy 모르면 끝이 큰일 나 이거. 계급. 사회 계급 할 때 hierarchy라고 해. Immediate. 아, 이건 됐고. Human Resources 에이치알이라고 해가지고 회사 가면 그냥 대문자로 에이치알이라고 해. 에이치알. 에이치알에서 전화 왔다. 뭐야? 인사과에서 전화 왔다. 오, 뭐야? 인사과에서 전화가 왜 오지? 나 잘리는 거 아니야? <laughs> 어쨌든 인사, 야 인사과 인사과에서 전화 왔었다. 그러면은 겁나지. 오씨, 나 잘리는 건가? 왜 그러지? 응. 인사 인사과 담당자가 전화하는 게 제일 무서운 거야, 회사에서는. 그래서 <clears throat> 그리고 회사에서 senior라고 하면은 나이가 많다라고 하지 말고 직급이 높으냐. Senior officer, senior manager 이렇게 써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senior라고 하면 노인을 말하는 거 맞아. 음. 됐지? 일단은 이 정도만 알아두면 되겠지. 단어 다 외워. 이거 문제는 되게 쉬운 문제야. 단어만 외우면 돼. 끝.